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ADSP 1과목 중에 세 번째 챕터에 해당하죠. Data scientist의 전략. 자, 여러분들 데이터 사이언스라는 이야기 나왔는데요. 자, 데이터 사이언스는 가장 큰 범위죠. 우리가 통계를 하는 경우도 있고 데이터 마이닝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데이터 사이언스라고 하는 거는 그 범위 중에 가장 큰 범위를 이야기할 때 데이터 사이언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그 데이터를 이야기를 할 때, 빅데이터를 이야기를 할 때, 이제 트렌드가요. 여러분들 이제 빅데이터, 빅데이터 하게 되면은 거기 관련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많이 들어본 이야기일 수 있죠. 자, 이때 이제 우리가 하나 체크해 볼 사항들이 있습니다. 자, IT 솔루션. 자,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는 공포 마케팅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안 쓰면 큰일 나. 이제 이게 이제 공포 마케팅인 거죠. 자, 어떤 이제 IT 트렌드가 이제 우리가 들어오게 되면은 그 트렌드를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어떤 걸 안 쓰게 되면은 문제가 생겨. 이런 측면이 우리가 이제 뭐냐면 공포 마케팅이에요. 자, 그런 측면에서 빅데이터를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에 통하는 영역. 자, 도입만 하면 모든 문제는 한 번에 해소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런 내용들이 바로 뭐냐면은 공포 마케팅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빅데이터를 도입을 하면 다 모든 게 해결이 된다. 그런 측면으로 이제 접근한다는 거죠. 공포 마케팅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이제 이런 문제, 도입만 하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것처럼 강조하다가 나중에는 합류하지 못하면 위험에 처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를 이제 조성하는 것이 바로 이제 공포 마케팅인데, 자, 우리가 이제 빅데이터도 마찬가지입니다. 빅데이터에 대한 부분도 거액을 투자했지만 어떤 활용, 그 다음에 어떤 가치를 뽑아낼 건가. 이거 이제 빅데이터의 4V에서는 value라고 했죠. 중요한 거는 빅데이터는 만들어내고 그거에 대한 결과, 가치를 만들어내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가치를 뽑아내야 할지, 자, 이런 물음으로부터 다시 이제 생각해야 되는 사태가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뭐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야 되느냐, 가치를 기준으로 생각하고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어떻게 효과를 낼 거냐, 이런 결과물을 우리가 어떻게 낼 거냐를 항상 생각하면서 빅데이터를 활용해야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빅데이터 열풍도 이제 이런 유사 패턴을 갖는데, 기존의 분석 프로젝트를 포장해 놓은 것처럼 이제 실제적으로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기존 프로젝트와 비슷하게 또는 오용해서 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빅데이터를 활용을 효과적으로 쓰자, 그런 취지의 내용들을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사례 중에 이제 우리가 대표적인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예전에 싸이월드라는 게 있었죠. 싸이월드라는 게, 자, 2000년대 초인가요? 자, 우리가 이제 싸이월드를 통해서 커뮤니티의 우리나라에서 만든 커뮤니티의 SNS죠. 자, 이 사례에서 그 다음에 페이스북이 이제 나오면서 싸이월드는 쇠퇴를 하게 되고 페이스북은 이제 올라가게 되면서 지금도 페이스북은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때 이제 어떤 건 성공 전략이고 어떤 거는 실패를 했느냐. 자, 이 부분을 봐야 되는데, 성공적인 인터넷 기업들은 이제 구글이나 페이스북 이런 이제 기업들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핵심 원리는 뭐냐? 데이터 분석과 함께 분석이 뭐예요? 의사결정에 결정적인 정보를 제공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데이터 기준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게 이제 정보 경영이라고 했어요. 데이터를 중심으로 의사결정을 한다. 이게 이제 정보 경영인데, 이 정보 경영을 하는 거에서는 개인적인, 예를 들어서 대표이사가 본인의 생각만을 넣어가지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가 이렇게 말해주고 있으니까 그걸 기준으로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하는 게 데이터 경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가장 성공적인 전략 중에 페이스북, 그 다음에 실패 전략 중에 이제 싸이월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성공하지 못한 기업, 인터넷 기업들은 데이터 분석에 기초해서 전략적 통찰을 얻고, 그 다음 어떻게 해요? 효과적으로 의사결정을 내리고 성과를 만들어내는 체제가 없었다는 거죠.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된다. 자, 그럼 이제 세부적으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는데요. 자, 그럼 빅데이터를 분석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빅데이터 분석을 해야 효과적으로 빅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빅데이터 할 때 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죠. 빅. 자, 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빅데이터를 이야기할 때 빅이라고 하는 거는 핵심적인 가치가 아니다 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제 생각했을 때 빅데이터 그러니까 이제 빅인데, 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한테 얘기 드릴 때 빅데이터는 두 가지 측면을 여러분들이 봐야 된다고 했죠. 하나는 뭐죠? 여러분들이 많은 양, 많은 양의 데이터가 들어오기 때문에 빅이다. 그래서 이거는 중요한 부분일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이 많은 양이 어떻게 해요? 빠른 속도로 들어간다. 그래서 우리가 이 빅데이터를 이야기를 할 때 제가 여러분한테 이야기했던 사례가 바로 우리가 댐이 있는데, 이 댐이 갑자기 넘쳐나는 물에 의해서 그 밑에 있는 지역이 범람을 한다. 이런 이야기를 생각을 해보라고 그랬죠. 자, 이 범람하는 이 부분들이 빅데이터다. 그러니까 뭐예요? 많은 양도 많은 양인데 많은 양뿐만 아니라 빠르게 데이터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빅데이터의 핵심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빅데이터를 가지고 단순히 빅이라고 하는 양적인 부분만을 고려하지 않고 뭐를 고려해야 되느냐. 자, 빅데이터는 양뿐만 아니라 유형의 다양성, 버라이어티죠. 다양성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봐야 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데이터를 들어올 때 음성, 텍스트, 이미지, 비디오, 우리가 이제 뭐 음성으로 대화를 나누죠. 그 다음에 채팅, 카카오톡 채팅하죠. 그 다음에 영상도 이미지도 보내죠. 유튜브 데이터, 유튜브 영상 보죠. 자, 이런 모든 것들이 뭐냐면은 다양한 정보 원천으로 활용된다, 이런 측면이에요. 그래서 빅데이터는 다양성을 같이 고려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지금 강조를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 통찰, 전략적인 통찰이 없는 분석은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거기에 우리가 전략적인 통찰이 없이는 단순히 이제 분석을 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략적인 통찰, 인사이트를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측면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한국의 경영 문화는 여전히 분석을 어떻게 해요? 국소적인 문제 해결 용도로 사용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의사결정을 할 때는 그냥 대표이사가 정하는 거예요. 대표이사의 통찰력으로, 개인적인 통찰력으로. 그래서 이게 옳다, 이 길을 가라, 이 거래처를 확보해라, 또는 이 상품을 우리가 런칭하자, 뭐 이렇게 한다는 거는 국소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니까 빅데이터를 활용하지 못하는 나쁜 예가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문화와도 관련이 있는데요. 기업의 핵심 가치와 관련해 갖고 전략적 통찰력을 가져다주는 데이터 분석을 어떻게 해요? 회사의 기본 문화로 만들어 가야 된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 기반 분석. 자, 이렇게 이제 문화를 만들어야 간다, 이런 거죠. 자, 전략적인 분석과 전략 도출을 위한 가치 기반의 분석이 나눠져 있는데요. 일반적인 분석을 통해서는 부서나 영업에 상당한 효과를 얻을 수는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여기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죠. 1차적인 분석 경험을 더 증가시키고 분석의 범위를 넓혀가지고 더 넓고, 그다음 포괄적으로, 그 다음에 전략적으로 이 변화를 시켜감으로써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야 된다. 확장성을 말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빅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만들어내 갈 수 있는 주요한 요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빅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여러 분야들이 있을 거예요. 산업 분야들이 여러 군데 산업 분야가 있는데, 그런 산업 분야에서 <clears throat> 1차적으로 이 빅데이터의 분석 어플리케이션 사례들이 어떻게 있느냐. 자, 우리가 시험 문제에서도 이 부분 많이 거론이 되죠. 일전에 났던 문제 중에 보면은 이제 이 분야에 따라서 거기에서 데이터 분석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부분이 있는데, 금융 서비스 같은 경우는 신용 점수를 산정할 때 빅데이터를 분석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기 탐지. 우리가 이 신용 대출과 관련해 갖고 어떤 패턴이, 이 대출자의 어떤 패턴에 따라서 아, 이 부분이 약간 사기성이 있네, 이렇게 판단한다는 거죠. 자, 가격을 책정해서 어떤 상품에 대한 가격을 만든다든지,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에 대한 트레이딩. 자, 거래, 금융거래를 어떻게 할 때 어떻게 빅데이터를 활용할 거냐. 그 다음에 클레임, 소비자의 클레임들이 있으면 그 클레임을 어떻게 해서 이걸 찾아낼 거냐. 자, 이 부분은 뭐 텍스트 마이닝이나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 가지고 고객의 댓글이나 문의사항들을 분석을 해갖고 클레임 분석을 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 고객의 수익성, 투자를 했는데 뭐 증권에 투자한다든지 또는 이제 채권에 투자한다든지 그랬을 때 수익이 어떻게 발생했냐, 이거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의 금융 서비스를 좀 더 개선해 나가야 되겠죠. 그런 측면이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금융 서비스에도 다양하게 우리가 분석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이제 대부분의 이제 그 상거래를 하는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소매업에 해당할 텐데요. 전자상거래 쇼핑몰을 운영한다든지 아니면 소규모 회사를 운영하든지 소매업과 관련해서는 판촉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좋을 거냐 라는 부분에서 빅데이터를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매대에는 어떤 제품을 어떻게 배치를 하는 것이 소비자가, 그러니까 진열대를 앞쪽에 배치하는 거 아니면 안쪽에 배치하는 거, 또 어떤 상품이랑 어떻게 연결하는 게 판매에 도움이 되는 건지 이런 거 정하는 게 소매업에서의 빅데이터 활용이에요. 또한 중요한 부분이 이제 소매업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지금 시즌 상품인데 지금 봄인데 어떤 제품이 지금 나와서 매출이 좀 많이 날 거냐, 작년 데이터를 열어보면 현재 수요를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재고를 통해서 언제 이게 소진될 것 같다라는 걸 추측을 해서 이제 미리 발주를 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격과 제조의 최적화, 어떤 가격에 어떻게 만들었을 때 마진이 최대로 많이 남느냐, 이런 걸 연구하는 게 소매업에서의 빅데이터 분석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제조업에서는 우리가 공급 사슬 최적화라고 해서 우리가 시스템으로 얘기할 때 Supply Chain Management라고 되어 있죠. 자, 이 부분을 위해서 제조업에서는 이 공급망이 어떻게 유입이 되는지 잘 관리해야 된다고 했죠. 자, 이 공급망 관리에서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한테 사례를 하나 얘기했는데, 자동차 산업은 보통 부품이 몇 개를 쓴다 그랬죠? 자, 2만 개 이상을 쓴다 그랬죠. 자, 2만 개 이상의 자동차 부품이 예를 들어서 현대자동차다 그러면 현대자동차 자체에서 다 만드는 게 아니겠죠. 그러면 이제 하청 회사들이 있는데 이 하청 회사들과 연결해 가지고 그쪽에서 예를 들어서 뭐 핸들이다 그러면 핸들 관련된 부품이 도착을 해야 완제품으로 자동차를 출시하겠죠. 그러면 이게 싱크가 맞아야 되는 거죠. 부품이 정확하게 들어와야 되고 그걸 통해서 완제품이 제조회사에서 만들었고 최종 완성된 자동차를 만들려면 그런 공급상의 라인에 시기적으로 잘 맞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관리하는 게 SCM이다 이런 얘기를 했죠. 자, 그래서 공급 사슬에 대한 최적화가 필요하다 이런 부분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제조업에서도 어떤 제품이 언제 소비자들이 많이 찾느냐. 자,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이제 1, 4분기 때 특히 이제 명절이 있을 때는 제조업에서 물건이 많이 나갈 수도 있고 또 많이 안 나가는 상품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상품의 수요를 예측해서 거기서 맞춰서 응대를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재고는 언제 보충을 할 거냐, 보증서를 분석을 해가지고 이 제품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서비스를 해야 될 거냐, 그 다음에 맞춤형 상품을 어떻게 만들 거냐, 그 다음에 신상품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제조업에서 분석을 해가지고 서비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운송업에서는 일정 관리, 우리가 이제 노선을 배정을 해갖고 배송 트럭이 어디로 이동을 하면 그 이동된 곳에서 정확하게 그쪽에서 시기성을 맞춰야 우리가 수익 창출에 도움이 되죠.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그런 일이 있었죠. 중동 지역에서 이 컨테이너에 이 배에다가 이 사물을 싣고 이동을 하는데 그게 이제 전달이 잘 안 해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생산에 차질을 빚게 됐죠. 네, 이렇게 해서 이런 부분들은 결국에 뭐냐면은 제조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 서비스의 소매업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걸 어떻게 관리할 거냐, 이게 운송업이고요. 그 외에도 이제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약품 거래나 예비 진단, 질병 관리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병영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 책정, 그 다음에 고객의 어떤 충성도, 그 다음에 수익 관리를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이제 부분에서 빅데이터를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시험 문제에서는 이제 어떤 측면에서 나왔냐면 이제 에너지 부분이 이제 나왔었는데요. 에너지 부분에서는 이제 예를 들면은 원소스 되는 그 에너지를 거래를 해가지고 그 거래된 내용을 받아서 공급자한테 공급하는 이런 관계에서 이 트레이딩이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에너지는 지금 이제 겨울철이냐 여름철이냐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수요 예측들이 언제 어느 시점에서 이루어지는 게 좋으냐 이런 것들을 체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에너지 부분도 같이 봐야 되고, 시험 문제 나올 때는 이제 트레이딩이나 공급 수요 예측과 관련해 가지고 그거와 이게 어떤 산업에 해당하느냐 이렇게 문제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측면에서 살펴보면 되겠어요. 자, 커뮤니케이션과 관련해서는 가격 계획을 얼마나 해서 우리가 최적화를 시킬 거냐, 고객의 보유, 그 다음에 수요 예측을 어떻게 할 거냐, 생산 능력 계획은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다양한 이제 커뮤니케이션, 우리가 홍보 마케팅에 이제 필요한 사항들이 이렇게 빅데이터를 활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서비스 부분에 보시면 여러분들 콜센터 직원을 관리를 어떻게 할 거냐, 서비스의 수익 사슬은 어떻게 해서 관리할 거냐, 이런 부분이 있어요. 자, 지금까지는 이제 민간 트랙에서 봤다고 하면은 정부는 그러면 빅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느냐. 자, 사기 탐지, 불법적인 어떤 그 경위를 통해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걸 어떻게 찾을 거냐. 그 다음에 그런 사례를 어떻게 관리를 할 거냐. 또 범죄가 발생하게 되면은 많은 사회적인 문제가 생기고 경제적인 또는 이런 손실이 발생하기 때문에 미리 범죄를 어떻게 우리가 막을 거냐. 그 다음에 정부의 세수익 같은 경우를 어떻게 최적화해서 너무나 많은 수익을 걷어내면 민간이 어려우니까 그 민간의 적당한 수익을 최적화해 가지고 어떻게 정부의 운영을 할 거냐, 이런 부분들을 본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 부분에서 보면은 이제 웹메트릭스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온라인상에서 홈페이지를 설계하고 기획해서 운영할 수 있는 하나의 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 걸 통해서 온라인 빅데이터를 활용한다. 온라인 사이트를 개발할 때 그런 빅데이터의 활용 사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이트 설계할 때 쓰는 하나의 툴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사이트 설계, 고객의 추천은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모든 산업에서는 이제 성과 관리가 기본적으로 따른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은 빅데이터를 관리하기 위한 하나의 툴들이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활용해서 그 산업별로 빅데이터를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다음으로 이 부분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에 대한 이야기를 나오는데, 초입에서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데이터 사이언스라고 하는 건 가장 큰 범위예요. 데이터를 가지고 연구하는 학문, 그게 데이터 사이언스인데, 데이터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하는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하는 과정이라고 하는 게, 자, 이게 데이터 사이언스의 개념인데요. 자, 우리가 이제 데이터라는 걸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자, 데이터에서 의미를 찾은 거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데이터에서 의미를 찾은 거, 이게 이제 정보라 그래요. 자, 여기서 이제 핵심 원리는 뭐냐? 데이터에서 의미라는 거예요. 의미. 의미를 찾게 되면 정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의미 있는 정보를 찾은 게 데이터다. 그러면 데이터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하는 학문이 뭐냐라고 했을 때, 자, 이게 바로 뭐다? 데이터 사이언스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 데이터 사이언스에서 사용하는 이 데이터의 유형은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정형, 반정형, 비정형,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누는데, 자, 지난 시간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정형 데이터는 여러분들이 그냥 쉽게 생각했을 때 엑셀에 있잖아요. 엑셀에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집어넣을 수 있다. 그러면 정형으로 보시면 좋겠다 이거죠. 자, 반정형 데이터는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어요? 여러분들 홈페이지 보시면은 홈페이지에 이제 내용이 나와 있죠. 그 여러분들이 보는 홈페이지는 사실은 그 텍스트만 쭉 나와 있든지 이미지가 쭉 나와 있든지 이런 형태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텍스트나 이미지는 여러분들이 보는 실제적인 데이터예요. 이거를 우리가 정형 데이터라고 하는데, 실제 홈페이지를 구성하는 그거 요소 안에는 HTML이라고 하는 언어가 있어서 그 언어 안에 감싸져 있어요. 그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홈페이지 안에다가 뭐 쇼핑몰을 만들었다 그러면 이제 상품이라는 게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그 상품이라고 하는 거에 이 이제 글씨가 예를 들어서 상품명이 들어가겠죠. 이게 이제 정형 데이터라고 하면 이 정형 데이터를 감싸고 있는 태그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상품명을 나타내는 태그 안에 뭐 예를 들어서 텍스트 태그가 있다. 그러면은 뭐 텍스트로 이렇게 감싸가지고 그거 안에 이제 글씨, 실제적인 글씨가 이렇게 있다 라고 하면 이게 뭐예요? 실제 정형 데이터고, 그걸 감싸고 있는 태그는 뭐냐?
메타 태그라고 하죠. 메타 태그. 데이터를 가리키는 태그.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냐? 반정형 데이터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정형 데이터는 우리가 정형, 엑셀의 어떤 값을 딱딱 집어넣어서 볼 수 있는 형태가 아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채팅을 했는데 카톡에 채팅을 했어요. 그러면 그 카톡에다가 이제 대화를 나눈 대화 흔적들. 자, 이런 것들이 뭐예요? 어떤 엑셀에 딱 이거는 뭐고 저거는 뭐고 구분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런 거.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영화를 보고 그 영화에 대해서 좋다 나쁘다를 댓글을 달았다고 해봐요. 자, 그 댓글 안에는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어떤 정형화된, 예를 들어서 만족도랄지 또는 재미랄지 이런 것들이 하나로 구분돼 갖고 시트로 나눠 갖고, 자, 만족도는 5점, 재미는 4점 이런 식으로 구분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니잖아요. 그런 경우는 뭐예요? 비정형, 정형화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런 데이터를 다 모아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다양한 유형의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대상으로 우리가 연구하는 학문. 그래서 여기서 어떤 걸 만들어내? 의미를 만들어낸다. 그 학문이 뭐냐? 데이터 사이언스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데이터 사이언스는요, 분석이라고 하는 어떤 데이터의 결과물을 만들어내 있는 분석의 제한을 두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 그보다 더 확장되는 개념이에요. 이를테면 효과적으로 이거를 구현하고 전달하는 과정까지를 포함한 포괄적 개념이 데이터 사이언스다. 그래서 큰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 이제 밑에 이제 세부적인 내용을 나눌 텐데, 데이터 공학, 그렇죠? 그 다음에 수학, 통계학, 컴퓨터 공학, 시각화, 해커들에 대한 사고방식, 해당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을 종합한 학문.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뭐냐면 총체적인 접근법을 다 포함한 게 데이터 사이언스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자, 과학과 인문학의 교차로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이 data scientist는 단순히 뭐예요? 데이터를 정리하고 분석하는 기술적인 IT 요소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소들이 인문학적인 내용까지, 사람에 대한 표현, 사람에 대한 이야기들을 포함하는 다양한 요소들이 이 안에 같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인문학적인 요소를 포함한 스토리텔링이나 커뮤니케이션 스킬, 창의적인 거나 직관적인 이런 직관력을 포함해 가지고 우리가 뭐냐면 데이터 사이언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좀 디테일하게 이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데이터 사이언스의 핵심 구성 요소는 우리가 이제 IT적인 요소, 데이터 매니지먼트 하는 거죠. IT적인 요소, 그 다음에 분석적인 요소, 그리고 비즈니스 컨설팅적인 요소를 다 포함해서 우리가 데이터 사이언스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빅데이터를 공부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러한 IT적인 요소를 위해서 우리가 뭐를 공부한다? Python이나 이런 분석 툴들을 배우는 거죠. R이나 이런 거. 그래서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를 볼 때 이런 R이나 python 이런 툴들을 우리가 배워서 이걸 가지고 공부를 기술을 이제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통계학을 배우고 그 안에 AI 알고리즘들을 배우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분석을 하기 위한 우리가 스킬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즈니스 컨설팅은 뭐냐면 이렇게 이제 만들어내서 어떤 데이터를 만들어내면 이 만들어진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알려야 되잖아요. 그리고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설명의 결과가 뭐예요? 그게 이제 컨설팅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 갖고 data scientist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data scientist가 된다. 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여러분들의 목표 지향점이 될 수 있는데 그거 안에 하기 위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들이 이런 거예요. 좀 더 이 부분을 이제 좀 디테일하게 보면요. 넓은 의미에서의 data scientist는 자, 수학적, 그 다음에 통계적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이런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자, 수학적으로 통계적이나 그 다음에 데이터의 분석 능력. 그래서 통계학도 배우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분석 스킬도 배우고요. 자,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인 지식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 사이언스 영역에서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분석을 잘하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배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R. 그 다음에 이제 SPSS 같은 경우도 이제 분석 툴이 되겠고요. 최근에 이제 각광받는 게 이제 python 이런 툴들을 배워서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기본적인 skill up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교육기관이나 학교나 이런 데서 이런 컴퓨터 교육을 이렇게 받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전문적인 지식 부분이 있는데요. 이 전문적인 지식은 여러분들이 이제 특정 분야의 종사, 뭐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특정 부분에 이제 취업을 하게 되면 그 부분 영역이 보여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광고 회사에 취직을 했다. 그러면 이제 SNS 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이 어떻게 반응할 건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갖고 그 전문 영역 데이터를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그 영역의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smart store, smart care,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스마트 스토어나 이런 이제 쇼핑몰 쪽을 담당한다, 독립몰을 운영한다. 그러면 이제 그쪽에서 발생되는 고객의 데이터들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이런 걸 가지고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스마트팜을 한다. 스마트팜 쪽에 농작물을 우리가 스마트한 기법들, IT 기법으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장어를 키우는 회사에 이 장어를 효과적으로 키우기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이 물의 온도나 그 물의 성분을 어떻게 만들고 그 다음에 언제 빛이 들어가게 하고 이런 것들을 만약에 처리한다. 그럼 그 영역에서 나오는 데이터가 있을 거예요. 그 영역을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빅데이터로 분석할 수 있는 그 분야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수학적인 통계적 영역하고 그 다음 컴퓨터 사이언스가 합쳐지게 되면은 머신 러닝 영역으로 우리가 수학하고 scientist, 컴퓨터에 대한 기술을 합쳐지게 되면 머신 러닝을 통한 머신 러닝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거죠. 만약 여러분들이 특정 영역에서 통계학을 공부하고 수학적인 요소를 갖고 있다 그러면 전통적인 분석가가 되는 거예요. 통계 분석 전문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컴퓨터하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특정 영역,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제 비즈니스 분야 여러분들이 종사를 하게 되면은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툴을 사용할 수 있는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이런 걸 모든 걸 다 포함하는 건 결국에 뭐냐? 데이터 사이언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이터 사이언스가 될 수 있다, 된다라고 하는 거는 이 영역을 다 커버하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하고 학습해야 될 내용이 이렇게 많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만 이 내용들을 잘 활용하게 되면 우수한, 훌륭한 data scientist로 여러분들이 그 업무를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